루이야, 이리 와봐. 루이야, 이리 와봐. 오, 똑똑하네. 안녕하세요, 루이맘입니다. 오늘은 진돗개의 활동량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사람도 사계절을 다 겪고 1년을 봐야 아는 것처럼 개도 1년을 봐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 진돗개는 추운 날씨를 아주 좋아하고 더운 날씨는 아주 취약합니다. 그러나 진돗개는 더우나 추우나 운동하는 것을 정말 좋아합니다. 이렇게 활동량이 넘쳐나는데 하루 종일 집에만 둘 수가 있을까요? 스트레스를 받게 하고 싶지가 않아서 하루에도 두세 번씩 자주 산책을 나가게 되더라고요. 루이야. 루이야. 봄, 가을에는 자주 산책을 다니며 루이의 활동량을 충분히 신경 써줄 수 있었는데 여름, 겨울까지 포함해서 365일 1년 내내 똑같이 신경 써주기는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 개와 함께 지내본 사람은 다 아시겠지만 아무리 힘들더라도 산책이나 놀이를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, 이 이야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. 지금까지 진돗개의 활동량에 대한 이야기와 산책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혹시라도 진돗개를 키우고 계시지만 잘 몰랐거나 진돗개를 키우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